시편 삼십칠 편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은 어떠셨습니까? 세상이, 사람이 나를 아마도 그냥 놔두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 때문에, 세상의 일 때문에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공평하지 않다라고 하는 그러한 경험들을 종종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도 똑같은 얘기를 이 시편 삼십칠 편에서 고백하죠. 그런데 삼십칠 편 일 절에 보게 되면은 행악하는 자들 때문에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라 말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오늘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처럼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하는 거죠. 나를 향하여서, 세상을 향하여서 눈과 마음의 초점을 뺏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의 초점을 두고 하나님 앞에 내 삶의 중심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에 인도자가 되어주시고 정화의 빛같이 환한 삶으로 결국에는 빛나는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예배가 맡김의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생각과 기분과 감정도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맡겨놓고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나를 책임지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의 예배가 되시길 바랍니다. 길의 주인 되시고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정오의 빛같이 빛나게 해주시는 영광과 은총의 삶이 여러분 가운데 허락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을 이렇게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마-, 어, 선포하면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의 전부가 되십니다. 이렇게. 네. 하나님 한 번 더 또 이렇게 선포하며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형제님, 사매님, 자, 아, 자, 사매님이 아니고 자매님 삶 가운데 빛이 되십니다. 이렇게 또 한번 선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형제님, 자매님 삶 가운데 빛이 되어 주십니다. 아멘. 그 빛 되신 주님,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우리를 거룩케 하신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마음을 드리며 주 앞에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임하여 주셔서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운 이 길 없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음 나 처음 믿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내 마음 다해. 할렐루야. 주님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아멘. 내 생명 다해 내 생명 다해. 그렇습니다. 주님, 이제까지 내가 산 것도 또 주님의 은혜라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또 나를 장차 봄 땅에 인도해 주시니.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거기서 우리 영혼이 거기서 우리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우리 마음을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내 생명 다해 주 찬양. 할렐루야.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할렐루야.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내 생명 다해. 우리의 생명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신 우리의 빛이 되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네.